어, 한국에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게임나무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오승현 씨가 너와 나를 지키는 힘이라는 책을 어, 썼는데요. 동화책 같이 돼 있어요. 아이들이 읽는 책. 근데 너와 나를 지키는 힘 다음에 동의라고 돼 있어요. 동의. 이 동의는 서로 이제 뜻을 같이 한다 그런 말이잖아요. 어떤 의견을 내면 그걸 받아서 어, 나도 그 같은 생각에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럴 때 이제 그걸 동의라고 부르는데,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아빠가 노크 없이 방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는 것, 이거는 동의가 아니라는 거죠. 한국은 이렇게 하잖아요, 많이. 요즘엔 좀 바뀌어가고 있지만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인데 이런 책이 나왔죠. 그러니까 미국은 노크를 하고 들어가죠. 자녀 방이 우리가 부모라 할지라도 이렇게 하고, 그런 것들이 동의라는 거예요. 그 담임 선생님이 자기 사진을 에스엔에스에다가 올리는 것도 동의가 필요하다, 그런 거고요. 또 남자친구가 어, 자기 동의 없이 뽀뽀를 할 때, 이것도 어린 아이들이 이제 읽을 때 딱 쉽게 경험하게 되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하고자 하는 말은 그걸 학교에서 이제 어릴 때 일어나지만 결국 어른이 돼도 똑같이 동의가 필요하다. 그것을 어, 재미있게 설명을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책에서 하는 말이 어, 동의를 하는 상황이 위협적이어서는 안 된다. 즉, 너 이거 동의 안 하면 너 큰일 난다. 이렇게 하면서 동의를 구하는 것은 잘못된 거다. 이거죠. 동의를 해서 어, 동의를 하건 안 하건 본인이 불이익을 당하는 거, 불이익을 당하는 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고, 그에 대해서 압박을 가하면서 동의를 강요하는 것도 잘못된 거다. 그래서 권유와 강요도 이제 구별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어, 동의에 대한, 특별히 한국 사회에서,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사회가 이렇지만 그것을 이제 정당하게 요구하고 또 어, 자기를 지켜내고 하는 것들을 배우도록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렇게 지도하는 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동의를 하고 싶지 않으면 거절하면 된다. 영어에 no thank you 있잖아요. 어, no thank you는 저희가 말하기는 쉬운데 어, 저도 개인적으로 잘 안 돼요. 어, 성격이 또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물어보면은 뭘 요청하면 항상 거의 yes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 미국 사람들 보면은 또 여기서 성장한 분들 보면은 어, 쉽게 no thank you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이야기를 못 하게 되고, 근데 no thank you가 자기를 딱 방어를 하는 게 이제 습관화가 되어 있는데, 물론 이제 강압적으로 미국도 하죠. No thank you 한다고 뭐 가만히 참고 그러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생기지만, 그러나 no thank you를 배우는 거, 그거는 좀 중요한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지금 음, 개인적인 관계에서는 이렇게 되지만 이제 더 커가지고 성장하면 이제 큰 사회로 나가게 되면은 이제 뭐 어떤 그룹을 이끌거나 이럴 때는 동의가 굉장히 중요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 내용 속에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 뭐냐면 결국 동의는 상대방을 이제 지켜주기 위해서 시작되는 거거든요. 원래는 이 사람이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근데 시간이 지나서 이제 어울리고 관계 형성되고 큰, 큰 사회로 나가면 결국은 이 동의가 나를 지켜준다. 이걸 이제 상대적으로 느끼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배우는 것은 상대방을 지키는 것을 배우는데 처음에는 나중에 그것이 자기를 지키고 있다는 것을 이제 발견하게 되는 거죠. 저희가 읽은 이 그 오늘 본문은 이제 늘 이제 이 지혜서가 그렇지만, 아, 우리가 말씀을 지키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붙잡고 있는 것처럼 이 본문의 말씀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말씀을 지키는데 결국 이 말씀이 나를 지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지켜서 뭔가를 극복하는 게 아니고 내가 말씀을 붙잡고 있는 동안에 그 말씀이 나를 지켜서 상황을 극복하게 만든다. 어, 비슷한 논리를 어, 저희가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더 큰 거죠. 동의의 문제를 떠나서 더 큰 결정적인 문제를까지 갈 수 있는, 생명의 문제까지 갈 수 있는 거니까 말씀을 지켜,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의미가 굉장히 크게 다가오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잠깐 저희가 그 말씀을 들여다보면 어, 저희가 주위에서 좀 집중해서 보는 것이 지난 앞장 육 장에서도 그랬지만 어, 남녀 간의 문제로 어떤 발생하는 일들을 집중하고 있잖아요. 그것은 당시 사회가 그랬다는 뜻도 되지만 이거는 그 특정 사회만 그런 게 아니라 인간 사회가 시작될 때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거죠. 이십일 세기가 더 안, 더 좋아지고 그런 게 아니라 또 한참 삼천 년 전의 사, 상황이나 삼천오백 년 전에가 더 안 좋은 상황 그런 것들이 아니고 인간 사회는 다 똑같다는 것을 저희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예요. 죄의 내용과 죄의 질은. 그렇죠? 근데 지금 그래서 그 부분이 저는 어, 인간이 가장 힘들게 극복해야 되는 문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봐요. 자꾸 그런 부분을 다루거든요. 이렇게 무슨 돈관계나 이런 것들 그런 것보다 남녀 관계로 자꾸 이, 이 말씀이 거기에 관여하고 지켜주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어, 인간이 가진 문제 중에 가장 힘든 문제일 수 있다 생각을 해봐요. 자꾸 그 이야기를 말씀하시는 거 보면 여기서도 지금 이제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명을 간직하라 라고 해서 솔로몬이 이제 아들, 제자들 밑에서 배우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을 지키고 간직하라고 이제 하는데 여기 말하는 그 간직하라는 말은요, 보물을 간직하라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을 지키는데 보물을 갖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면서 지켜라 그런 의미가 내 계명을 간직하라는 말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여기서도 눈동자. 그러니까 이게 그 요즘에 쓰는 말로는 eyeball이라고 그러는데 눈, 눈동자 요거를. 근데 이제 그 안에 있는 동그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apple of the eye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눈에 있는 사과 이렇게 부르는데 그런 표현으로 이걸 딱 써요. 다른 말로 바꾸면 어, 눈동자처럼 소중하게 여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눈이 문제가 생기면 큰일 나니까 이렇게 항상 보호하는 것처럼 첫째는 보물처럼, 둘째는 어, 눈동자처럼 소중하게 간직을 해야 된다. 하나님 말씀을. 이제 그 듣고 있는 학생들이, 따라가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붙잡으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이렇게 일으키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는 삼 절의 말씀은 어, 저희가 읽자마자 떠오르는 부분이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 쉐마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냥 한 번에 암송하는, 성경을 요약해가지고 암송하는 것이 쉐마인데 아주 간단한 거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는 들으라라는 명령인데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오직 하나인 여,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이렇게 표현이 있죠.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요약이에요. 그걸 갖고 이제 암송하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게 잘 생각해 보면 전체를 모아놓은 거거든요. 유일한 하나님, 세상을 만드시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이다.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말씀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여기 있어요. 보면은 마음에 새기라. 그 말씀이 똑같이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어, 손가락에 매라는 표현도 똑같이 나오죠. 손목, 그러니까 손목에 매라고 나오죠. 거기는 손목에 매라고 나오는데 여기는 손가락에 매라. 그래서 이렇게 흔들 때도 보이게 어디 이렇게 활동하다 보면 계속 말씀이 눈앞에 아른거리게 만들어 나가는 환경이죠. 그래서 보물처럼 또 소중하게 그리고 항상 기억나게 이렇게 어, 말씀을 가까이 두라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삼 절 말씀은. 그리고 이제 이걸보다 더 친숙하게 가까이 지내는 것을 형제 간의 관계를 표현하고 있죠. 마지막에 사 절에 보면 누이라고 하고 친족이라고 하라. 아주 가까이 편안한 관계처럼 항상 그 지혜를 붙잡고 있어야 된다. 즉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있어야 된다고 표현하고, 마지막으로 가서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이 말씀이 너를 지켜, 이 지혜가 너를 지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할 것이다.
이게 이제 어떤 표현으로 이제 보냐면 그리하면도 맞는데요. 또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지키는 이유는 이렇게요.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이제 이것은 결론이잖아요. 그리하면. 근데 이걸 목적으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왜 소중하게 여기고 가까이 여기고 이렇게 계속 눈앞에 아른거리게 만들며 소중하게 여겨야 되냐 하면 그 이유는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면 너를 지킬 것이고 그 말씀이, 그리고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서 빠지지 않게 너를 지켜줄 것이기 때문이다. 그 목적 때문이다. 이렇게도 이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잘 하면 된다라는 표현도 맞는데요. 이것을 왜 하냐면 이것 때문에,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이 두 번째 접근이 더, 어, 이 본문을 그때 원어적으로 보면 더 분명하게 이해하고 있는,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는 해석이라고 봐요. 이해라고. 그렇게 보면 이제 여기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내용이 적용되는 거예요. 말씀을 우리가 붙잡으니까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말씀을 내가 붙잡아서 그걸 지나가는 줄 알았거든요. 잘 가까이 하고 소중하게 여겨서 붙잡고 통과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가까이 하는 가운데 말씀이 나를 이렇게 딱 덮어가지고 어떤 상황을 극복하는 걸음으로 어, 그 극복하도록 인도해 나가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말씀이 지켜주신다의 의미가 되고, 오늘 말씀, 이 마지막에 오 절 말씀에서도 그 부분을 말씀하고 계신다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면 더 분명해지는 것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지 못하고 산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바꾸면 말씀을 잘 지키니까 문제가 해결되어 나가면서 이게 쭉쭉 이렇게 형통, 소위 형통하다고 하는 그런 걸음을 걸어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죠. 그럴 수도 있고 실제로. 그러나 우리가 그렇지 못하고 살아가는 형편들을 눈여겨보고 있다면 우리 삶, 개인의 삶에서, 그런데 우리들의 삶이 형통하고 있는 걸 보면 아이러니가 생기잖아요. 나는 잘 못하는데 왜 잘 되지? 이런 것들 말이죠. 반대로 잘 지키는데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 안에서 발견하는 거예요. 아, 내가 말씀을 지켜, 지키면서 이걸 통과해 나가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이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이구나. 그러니까 지금 내가 버티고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가까이 하기 때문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가까이 하지 못하는데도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즉 말씀이 역사하시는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결국은 어, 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말씀으로 묘사했습니다. 앞에 화면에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여기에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 과정을 역사하셨고, 그리고 살아가는 과정도 책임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우리를 책임져 나가고 우리가 강하게 말씀을 붙잡고 있으니까 말씀이 나에게 그 내가 붙잡고 있기 때문에 이 조건에 의해서 말씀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들의 의지와 능력이, 노력이 거기 미치지 못해서 분명히 큰 문제가 발생하고 실패가 되어지고 무너져야 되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보면 음녀나 이런 문제들, 이건 다른 말로 바꾸면 우리가 가장 약하다고 하는 남자와 여자가, 여자도 남자에게 남자도 여자에게 가장 약하다고 이 부분을 터치하시면서 그 문제에서 우리가 힘들어할 수 있는데, 연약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버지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책임져 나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걸 저희가 느낄 수 있을 때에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생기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 기도의 조건, 자격, 기도를 향해 가는 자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기도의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처럼 그 이름을 힘입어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들이 다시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의 자리에 나갈 때, 또 기도의 시간을 가질 때에 그 부분, 이 부분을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한 것입니다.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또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를 책임지고 계시고 붙잡고 계시고 인도해 나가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보존하여 주시니까요. 우리가 그래서 감사함으로 더 말씀을 향해 걸어가려고 하겠지만 그거의 조건, 그 조건에 의해서 좌지우지되지 않으시는, 우리를 딱 정하시고 사랑하기로 결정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것이 여러분과 제 안에 오늘도 계속해서 꿈틀대며 용솟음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사랑을 직시하고 감사하고 그 은혜 앞에 서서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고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에 크고 작은 일들, 중요한 일들, 급한 일들 아버지 앞에 귀하게 아뢰시는 복되고 감사한 행복한 기도의 시간 속에 세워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